안녕하세요. 다육앤 꽃그림입니다. 항상 제 채널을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서초구 무지개 다육에 나왔는데요. 음, 무지개 다육에 또 예쁜 아이들 소개를 해 드릴 텐데요. 무지개 다육에 삼만 원 이상 택배 가능하고요. 오만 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제가 여기 앞에 있는 아이들 이천 원 빨간 포트 있는 아이들 먼저 소개를 해드리고요. 또 예쁜 아이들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 아이들은 블루 서프라이즈예요. 블루 서프라이즈가 이 정도 물이 드는 아이들, 가격은 이천 원 하니까 제가 이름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 아이들은 타이니 버거라는 아이예요. 타이니 버거도 어 약간은 보랏빛, 핑크빛 어 예쁘게 물드는 아이들이죠. 루비틴트도 이렇게 빨갛게 물드는 아이예요. 빨간 포트에 있는 아이들이고요. 은월도 있어요. 은월도 이렇게 색감 어, 뽀얀 백분이 있어서 참 특이하죠. 특이한 아이들도 있고요. 아도데스가 이렇게, 아도데스는 어, 동글동글하게 말려서 잠을 자는 아이들인데 어, 이 아이들은 조금 물이 든 아이들이네요. 이렇게 물이 들었어요. 이제 여름에 잠잘 때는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말고 자려고 미리 이렇게 준비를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동글동글하고 있네요. 염자도 이렇게 큰 아이들이 있어요. 황금 염자가 이런 아이들이죠. 이렇게 색감 예쁘죠. 이렇게 작은 아이들도 어, 이 아이들은 키우기가 무난하기 때문에 오랫동안 키울 수가 있어서 이렇게 작은 아이들 한 두 포트, 세 포트만 합식해도 좋을 것 같아요. 우주목이 있고요. 우주목도 이 정도, 밥이나 이 정도 크기가 되는 아이들이고요. 에게리아도 있어요. 이렇게 빨갛게 물들었네요. 이렇게 끝라인 쪽으로 물든 에게리아도 노제트 참 예쁜 아이들이죠. 그리니도 있어요. 그리니도 음, 굳혀야 되겠죠? 그리니가 아직 뭐 그리니도 있는데요. 그리니는 조금 굳혀야 되겠죠? 아직 굳혀지지 않은 상태이고요. 블루 엘프도 이렇게 있어요. 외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이고요. 는 기본적으로 참 많이 나오는 아이들이죠. 오팔리나 이렇게 외두나 이두나 삼두, 이 아이들은 입장이 큰 거 보니까 적심이나 아니면 어, 잇꽂이? 잇꽂이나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이두, 삼두로 이렇게 되어져 있는 아이들이고요. 레드베리도 이렇게 있어요. 레드베리도 물들면 예쁜데 지금은 물이 아직 안 들은 건지 들었다 빠진 건지 이런 모습으로 있고요. 어, 천우엽 변경도 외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이 있어요. 이 아이들도 이제 키가 많이 크니까 이 아이들도 최대한 물을 좀 아껴주고 이렇게 키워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아이들은 또 목대가 늘어지게도 오랫동안 키우면 목대가 늘어져서 색감이 또 예쁘게 물들더라고요.
어, 티피도 이렇게 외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있어요. 이렇게 빨간 포트에 티피도 예쁘죠. 어, 붙여져서 되게 예쁜 아이들이고요. 예, 염자. 염자도 물들면 참 예쁘잖아요. 이 염자도 이 정도 작은 아이들 있고요. 연봉도 너무 예쁘죠. 외두로 되어져 있는데 어우 예뻐요. 어, 연봉도 한 세 포트 합식하면 될까요? 어, 이렇게 이천 원 포트에 들어져 있고요. 아, 구슬 얽히도 이 정도 있는 아이들 많이 굳혀가고 있죠. 구슬 얽히도 이런 아이들 있고요. 홍매화도 있어요. 이천 원 포트에 들어져 있는데 이런 아이들도 키우면 참 예쁘겠죠. 이천 원 포트에 있고요. 어, 희성미인도 이렇게 있어요. 여섯 포트가 남아져 있는데 이 아이들도 굳혀져서 그냥 땡글땡글하게 생겼네요. 수빙도 참 예쁘게 물들었죠. 수빙도 이렇게 예쁘게 물드는 아이인데 이 아이는 이렇게 사, 삼두로 되어져 있는데 이렇게 네 포트가 남아져 있고요. 댄섬도 있어요. 댄섬도 이렇게 꽃이 피어져 있는데요. 이 아이들도 이천 원 포트인데 이 아이들도 이렇게 네 개가 남아져 있고요. 리틀잼이죠. 리틀잼도 이렇게 예쁘게 노란 꽃이 피었어요. 잔잔한 노란 꽃이 펴서 이 아이들도 참 예쁜 아이들이에요. 누다도 이렇게 이천 원 포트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 있어요. 지금 이제 거의 다 많이 굳혀가고 있네요. 이런 아이들 많이 굳혀진 아이들이고요. 어, 화제는 뭐 <laughs> 항상 있는 아이들이죠. 이 아이들 네 포트가 남아져 있고요. 살금 임금도 너무 예쁘게 물이 들어있네요. 어우, 자라지 않았어요. 이 아이들은 자라면 다시 삽목해서 키우면 될 것 같아요. 리틀 장미도 너무 귀엽고 예쁜 아이들이잖아요. 어우, 리틀 장미도 가격은 이 아이들은 삼천 원 하는데요. 이 정도 남아져 있어요. 그리고 이 아이는 프란체스카, 예, 금이에요. 이 아이들은 어, 모종포트에 있는데 아우, 달달 달궈진 아이들이랍니다. 이 아이도 달궈져야만이 이런 또 예쁜 색감을 나타내거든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가격은 팔천 원 하고요. 아우, 너무 예쁘게 달달 달궈진 아이들이에요. 아, 주피터리죠. 이 아이는 주피터리는 주피터하고 교배종이라고 알고 있는데요. 이 모종포트에 있으면서 이 정도 크기가 돼요. 자, 그렇게 크지는 않는 아이들인데 이렇게 통통하게 주피터, 나중에 주피터하고 같은 색감이 될 것 같고요. 더 통통할 것 같아요. 이런 모습이고요. 가격은 팔천 원 하고요. 레드파티라는 아이예요. 아우, 이름은 멋있어요. 레드파티인데 빨간색으로 물드나 봐요. 어, 이렇게 금줄기도 있나 봐요. 금색깔도 들어가져 있는 것 같은데요. 이 아이들 가격은 만 원 하네요. 이 아이들 레드파티라는 아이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어, 여섯 포트가 남아져 있는데요. 이 아이들 이렇게 아우 예쁘게 생겼죠. 그리고 색감도 빨갛게 물이 드네요.
어, 이 아이들은 어, 로제스타라는 아이는 소개를 해드렸죠. 로제스타라는 아이 모종 포트에 들어져 있고요. 이두는 이렇게 등을 맞대고 있고요. 손톱 끝은 검붉은 색으로 이렇게 되어져 있네요. 거의 다 이제 이두로 되어져 있고 외두는 이렇게 외두도 있어요. 외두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안젤라도 가격은 육천 원 하는데요. 이 아이들도 이렇게 딱 오므리고 있어요. 살짝 물고파 하죠. 이 아이들도 어우, 이 모종포트에서 정말 달궈져서 잎장수가 이 정도 생기면서 이 아이들은 이렇게 다 오므리고 있어요. 지금은 살짝 물고파 하는 것 같고요. 에나멜도 조금은 특이한 듯 잎장도 일단은 특이하고요. 이 아이들이 색감도 브라운 색감 정도로 해서 좀 특이하고 가운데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들이거든요. 이 아이들은 가격은 사천 원이랍니다. 카시오 적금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 아이들은 가격은 팔천 원이에요. 모종포트에 들어져 있는데 너무 귀엽죠. 큰 아이 보다가 이 작은 아이 보니까 너무 귀엽게 생겼네요. 이 아이들도 한번 대품으로 크게 한번 키워보세요. 너무 귀엽죠. 너무 예쁘고요. 어, 화이트 샴페인인데요. 가격은 사천 원이랍니다. 화이트 샴페인도 이 모종포트에 들어져 있어서 가격은 착하게 나와 있어요. 이 아이들 조금 더 큰 화분에 심어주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화이트 샴페인도 엄청 빨리 자라더라고요. 어, 질리언금이에요. 가격은 팔천 원 하는데요. 질리언금 이렇게 예쁜 아이들 네 포트가 남아져 있고요. 닐리시나 금도 이 색감을 유지를 계속하고 있죠. 아우 예뻐요. 이 아이들도 네 포트가 남아져 있고요. 모네 모네라는 아이예요. 모네 모네는 이런 모습인데요. 음, 모네 모네는 어, 이 아이가 조금 더 특별한 것 같아요. 이렇게 통통하면서 이런 모습을 나타내거든요. 어, 이런 모습을 나타낼 것 같아요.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통통해요. 모네 모네 가격은 만 원 하는데요. 몸값이 살짝 있는 아이죠. 아랑드롱도 너무 예쁘게 생겼죠. 아랑드롱 이렇게 두 포트가 남아져 있는데요. 저도 아랑드롱 키웠는데 어, 베란다에서 아주 잘 컸어요. 옷자람 없이 잘 컸거든요. 이 아이들도 통통하면서 색감을, 이 색감을 거의 빠지지 않고 살짝만 성장할 때 초록색으로 빠지고 잘 커주더라고요. 저도 작년에 베란다에서 어, 아주 잘 났어요. 어, 가격은 만 원 하네요. 이 아이들. 어, 이렇게 두 포트가 남아져 있고요. 아리조는 가격이 만 원이랍니다. 이두로 되어져 있어요. 약간은 이제 이렇게 검붉은, 손톱 끝이 검붉은 색으로 되어져 있고요. 레드빌이라는 아이예요. 가격은 만 원 하고요. 이두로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성장을 하면서 색감이 조금 빠진 듯 해요. 이 아이는 이제 연두색에 가깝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이렇게 연두색에 가까운 듯 합니다.
어, 화려한 요출도 항상 소개를 해드렸죠. 화려한 외출은 이런 모습이에요. 가격은 만 원 하거든요. 이 아이도 뒤쪽으로 더 빨갛게 물드는 아이고, 어, 입장은 좀 짧으면서 이 아이도 통통한 이런 면을 보이고 있어요. 모종포트에 있는 아이들이고요. 매직 초코라는 아이 소개해드렸죠. 삼두로 되어져 있어요. 어, 이 아이들이 처음에는 이런 색감이 초록색이었거든요. 오, 금세 이 색감으로 변하네요. 이, 이름답게 매직 초코래요. 이만 사천 원 하는데요. 어, 초코 색감으로 변하고 있답니다. 이렇게. 음, 자구가 나와서 다 삼두로 되어져 있어요. 이렇게 세 포트가 있는데 삼두로 되어져 있고요. 까망이들이 거의 또 이름도 비슷한 것 같아요. 저는 블랙 코코라는 아이거든요. 블랙 코코는 이제 로제트는 좀 커요. 이 아이 십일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져 있는데요. 어, 로제트는 이 정도 큰 아이거든요. 어, 십 센티미터 이상은 되는 아이예요. 그리고 손톱 끝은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입장은 이런 모습을 하고 있네요. 이 아이가 가격은 삼만 원 한답니다. 화이트 소울이라는 아이예요. 화이트 소울은 많이 굳혀지고 단단하게 이제 굳혀져서 입장도 짧아지고 색감도 농축된 그런 느낌의 색감을 나타내고 있어요. 이 아이도 여기 손톱 끝, 여기 입장이 조금 또, 어, 상한 듯한 이런 느낌도 있고요. 네, 다 그런 거는 아니지만은 또 뭐 이동 중에 간혹 그런 아이들도 있어요. 이런 아이들도 있고요. 가격은 이 아이들이 만 이천 원. 화이트 소울. 어, 색감이 물드니까 정말 진해졌어요. 지금 이 화면은 좀 밝은데요. 실제로 보면은 아주 검붉은 색의 백분이 있는 아이랍니다. 아, 제시카라는 아이도 있어요. 제시카는 가격은 만 원 하는데요. 제시카는 이런 모습을 하고 있어요. 어, 이런 찬 종류들이 조금 많이 있죠. 완전히 어, 빨간색으로 덮인 것도 아니고 이렇게 밑으로 갈수록 초록색이 남아져 있는 아이들이 있어요. 제시카 가격은 만 원 하고요. 예쁘죠? 이런 아이들 이렇게 예쁘게 생겼네요. 다섯 포트가 있는데요. 이렇게 예쁘게 다 예쁘게 생겼어요. 피카츄라는 아이도 한동안 나왔었죠. 피카츄도 가격은 만 원 하거든요. 이 아이들은 이제 이 빨간 포트 사이즈이기 때문에 가격은 만 원 해요. 착하죠. 피카츄도 입장은 넓으면서 이렇게 다 동글동글하게 말고 있는 이런 로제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가격은 만 원 하고요. 어, 이 아이들은 브릿지라는 아이예요. 브릿지도 항상 제가 소개를 해드리는 아이인데 너무 사랑스러운 아이들이에요. 이런 로제트는 이런 모습을 가지고 있고요. 아, 꽃도 피고 있네요. 너무 사랑스럽고 예쁜 아이들이에요.
복스럽다고 해야 될까요? 조금 복스러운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 아이들은 가격은 만원 하고요. 하일리라는 아이예요. 하일리는 가격은 팔천 원 하는데요. 이 아이들은 항상 이런 모습, 안쪽으로 이제 성장할 때 안쪽으로 살짝 초록색을 보여주고 또 빨간색을 물들 때 또 빨간색을 유지를 해주는 아이들이고요. 클론이 이렇게 이만 원에 들어와져 있는 아이들이 있어요. 노라 클론이에요. 이 아이는 그냥 노라 클론이고요. 가격은 이만 원 하는데 그래도 이 정도 붙여진 아이들이죠. 어, 노라 클론도 완전, 어, 묵은둥이 되면 멋있는 아이예요. 약간 이렇게 음, A타입, B타입 저는 잘 분간은 못하겠어요. 이 아이들이 노라클론 A타입, B타입이 있는데 분간은 잘 못하겠어요. 이 아이들이 약간은 이렇게 줄금도 있는 것 같고 이렇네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 노라클론도 이만 원에 있고요. 아이핀이라는 바이솔 가격은 오천 원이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또 이렇게 해서 서초구 무지개 다육에서 착한 아이들 한번 소개를 해드려 봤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